장애인의 날을 기념해 모두가 함께 어울리는 뜻깊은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제이십육 회 공주시 장애인 한마음 대회에서는 장애인과 시민, 자원봉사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공감과 화합의 가치를 되새겼는데요. 그 따뜻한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어보시죠.
제사십오 회 장애인을 맞이해서 이십육 회 공주시 한마음대회를 겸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애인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소통 못했던 것, 또 장애인의 살아가는데 애로점이라든가 또 발전된 모습, 이런 걸 한자리에 모여서 나누는 날 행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해마다 참석에 꼭 하거든요. 좋은 분들도 많이 오시고 도움도 많이 주셔서 진짜 화합을 한 것이 너무나 좋죠.
그 전에 참석도 했고 올해 참석하니까 좋습니다. 몰랐던 것도 또 새롭게 많이 알고 공주시에 봉사를 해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함을 또 다시 한번 느낍니다.
한마음 대를 개를 전한다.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기타 다다다 치는 거, 드럼, 드럼이 제일 재밌어요.
장애인은 다른 모든 사람과 동등한 시민권과
처음에 그 장애인 헌장 낭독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우리 장애인 당사자분이 나오셔서 직접 낭독을 하셨는데, 아, 이렇게 들어보면서 정말 장애인 복지를 위해서 정말 인권 향상에 노력해야겠다는 다짐과 우리 장애인분들의 인권이 항상 존중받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삼 일 공주시장 최원철.
모범 장애인으로 복지 증진에 힘썼다, 그런 상인데 시각장애인 점자 교육 열심히 하고 컴퓨터 교육도 열심히 하고 그저 본이 되려고 그랬죠.
앞으로도 우리 장애인이 살아가는데 어려움이 있지만 협력하면서 비장애인과 한다면은 우리 지역사회에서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고 지역사회 발전도 하고 우리 장애인 삶의 복지도 더 향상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행사가 있음으로 해서 서로 화합할 수 있고 서로 도와줄 수 있고 미래가 밝은 공주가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장애인이지만 사회에서는 무시당하지 않고 또 우리 자신들도 장애인들이라 해서 특별 대우 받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공주시에 장애인 복지에 이렇게 신경 써주고 있다는 점이 좀 뜻깊었고요. 이렇게 다들 노력해서 우리 공주시 장애인분들이 모두 행복한 나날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날 열린 장애인 한마음대회는 모두가 함께하는 사회를 향한 한 걸음이었습니다. 서로의 다름을 이해하고 마음을 나누었던 시간이 일상 속에서도 오래도록 이어져서 따뜻한 변화의 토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주시정뉴스입니다. 봄이 무르익어가는 사월, 시장에는 향긋한 쑥과 알싸한 달래 같은 제철 음식이 가득합니다. 자연의 리듬에 맞춰 자란 제철 음식은 영양을 듬뿍 담고 우리 식탁으로 찾아오는데요. 특히 쑥은 비타민 A와 철분이 풍부해 겨우내 쌓인 피로를 풀어줍니다. 된장국으로 끓이면 그 향긋함과 구수함이 부드럽게 퍼지고요. 또 달래는 알리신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봄철 입맛을 살리는데 그만이라고 하네요. 계절이 선물한 제철 음식으로 건강을 챙기고 입맛도 돋우면서 활기찬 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공주시정뉴스 시작합니다. 장애인의 날 기념 공주시 제이십육 회 장애인 한마음대회가 열렸습니다. 공주목 전시관 등 지하공간이 조성되어 사월 이십삼일 개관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공주시 알밤산업의 미래를 열 공주알밤 명품화 진흥센터 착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장애인의 날 기념 공주시 제이십육 회 장애인 한마음대회가 열렸습니다. 공주시가 제사십사 회 장애인의 날을 맞아 마련한 제이십육 회 장애인 한마음대회가 사월 이십삼일 공주문예회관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행복을 바라봄, 일상을 담아봄, 희망을 이어봄이라는 슬로건으로 열린 이번 행사에는 관내 장애인과 가족, 시민을 포함해 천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식전 행사로 피카소 밴드의 공연이 펼쳐져 분위기를 밝게 열었으며 본 행사에서는 장애인 인권 헌장 낭독, 공로자 표창, 기념사와 축사, 후원금 전달 및 경품 추첨 등 다양한 순서가 이어졌습니다. 특히 장애인의 권익 향상과 자립을 응원하는 메시지가 행사 전반에 담기며 큰 공감을 얻었는데요. 공주시는 이번 한마음 대회를 통해 장애인의 사회 참여를 확대하고 더불어 살아가는 지역사회, 모두가 존중받는 포용적 지역사회를 만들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주목 전시관 등 지하 공간이 조성되어 사월 이십삼일 개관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옛 충청도의 행정 중심지였던 공주목의 역사와 문화를 알리기 위해 조성된 공주목 전시관이 사월 이십삼일 문을 열고 이를 기념하는 라운딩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관계자와 시민 등 육십여 명이 참석해 조성 과정을 함께 나누고 공간을 둘러보면서 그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구 공주의료원 부지 지하에 조성된 공주목 전시관은 전시실, 체험실, 영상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조선시대 공주목의 모습을 통해 공주의 역사와 문화유산을 입체적으로 조망할 수 있도록 구성됐는데요. 휴관일 없이 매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운영되며 회의실과 주차장도 함께 조성돼 지역 주민을 위한 공간으로도 활용됩니다. 공주시는 이번 개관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어질 공주목 복원 사업을 통해 역사 문화도시로 한 걸음 더 도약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공주시 알밤 산업의 미래를 열 공주 알밤 명품화 진흥센터 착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사월 이십삼일 금악생태공원 주차장에서 열린 공주 알밤 명품화 진흥센터 행사에는 관련 기관과 밤 가공업체 협의회, 재배자 협회, 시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해 공주 밤산업의 새로운 거점이 될 센터의 첫 삽을 함께 떴습니다. 공주 알밤 명품화 진흥센터는 지상 일 층, 연면적 약 사백구십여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되며 밤의 가공, 유통, 체험 기능을 갖춘 복합 공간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공주시는 센터가 준공되면 밤산업의 부가가치를 높이고 지역 농업인의 소득 증대와 함께 공주 알밤의 명품화를 선도할 핵심 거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제 곧 싱그러운 오월이 다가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다음 달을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월에는 소중한 사람들과 더 많이 웃고 더 자주 만나고 뭔가 더 열심히 해봐야겠다는 다짐도 하게 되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사월, 야무지게 잘 마무리하시고 오월에도 행복한 공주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